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몬테네그로 법무부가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의 범죄인 인도 청구는 미국이 한국보다 먼저 했다고 밝혔습니다. 외신들의 보도에 따르면 마르코 코바치 법무부 장관은 기자회견에서 몬테네그로에서 형기를 복역해야만 인도 요청 국가들로 송환할 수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이낙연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윤석열 정부를 향해 한일 정상회담 당시 도쿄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밝혀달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미국에 체류 중인 이 전 대표는 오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같이 밝혔으며 얼마 전에도 한일 정상회담과 관련해 비판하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전국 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가 내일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이에 서울교육청은 빵이나 우유 등 대체식을 제공하고 교내 교직원을 활용해 돌봄 공백을 줄이는 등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올해 많은 기업들이 정규직 신입 채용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사람인 에이치알 연구소의 조사 결과 약 팔십 퍼센트가 신입 채용 계획이 있다고 답했으며 그중 제조업과 아이티 부문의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전 세계 십이 개국에 참가하는 이천이십삼 서울 모빌리티 쇼가 내일 일산 킨텍스에서 개막합니다. 지속 가능하고 지능화된 이동혁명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모빌리티 쇼에서 세계 최초로 신모델이 공개됩니다. 지금까지 주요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테라 루나 사태의 핵심 피의자로 꼽히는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의 범죄인 인도 청구에 대해 몬테네그로 정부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외신들의 보도에 따르면 마르코 코바치 몬테네그로 법무부 장관은 최근 열린 기자회견에서 권 씨의 범죄인 인도 청구는 미국이 한국보다 먼저 했다고 말했습니다. 코바치 장관은 어느 나라로 송환할지 여부를 아직 밝히지 않았는데 범죄의 중요성과 범죄인의 국적, 인도 청구 날짜를 기준으로 결정할 예정입니다. 이어 권 씨가 위조 서류 소지 혐의로 최대 오 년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다며 몬테네그로에서 형기를 복역해야만 인도 요청 국가들로 송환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권 씨는 측근인 한 씨와 함께 지난 이십삼 일 포드고리차 국제공항에서 위조 여권을 들고 비행기에 탑승하려다 검거됐습니다. 이낙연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도쿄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밝혀야 한다고 윤석열 정부에게 주문했습니다. 이 전 대표는 오늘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일 정상회담과 두 차례의 만찬에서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일본 측의 망발이 나왔냐며 지적했습니다. 심지어 일본 내각에서 윤석열 대통령 임기 내에 독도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말이 나온 것에 대해서도 밝혀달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체류 중인 이 전 대표는 영문판 국가지도집을 제작해 유엔 회원국과 관련 이해 집단에 제공해야 한다는 제안과 함께 일본 정부는 독도를 영문으로 다케시마라고 표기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전 대표는 최근 이번 한일 정상회담은 양국 정부의 한계를 드러내며 새로운 위기를 조성했다는 말과 함께 비판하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내외방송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지원입니다. 좀 더 빠른 소식을 원하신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